정말로 대단한 럽자이가 드디어 막아내다니. 정말 믿기지 않군. 럽자. 럽자, 잘 막았어. 어, 그래. 가자. 어. 실력이 늘어졌군. 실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실력이 좋아지는 거야. 바로 럽자 말씀이지. 가보자고. 반드시 있고 열심히 있고 골을 많이 넣을 테니까. 반드시 알아, 우리 악당들은. 반드시 악당들은 이기고 말겠어. 럽자식은 잘하겠지. 아무리 봐도. 기대되는 건 럽자식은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럽자식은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정말 기대 마음이 들었구만. 아무리 봐도. 아마도 럽자식으로 말이에요. 그 럽자식은 녀석들 잘할 같긴 한데 잘해서 같긴 하고 안 잘해서 같긴 하고 전혀 모르겠었군요. 아무리 봐도요. 언젠간 잘했겠지. 럽자식 럽자 친구들은 엄청 이제 똑똑하고 강한 녀석이니까 잘하겠지. 하지만 우리 악당들도 잘할 테니 우리 악당들은 반드시 이길 테니까 우리 반드시 우리 악당들은 반드시 이긴다. 전례 없이 말이야. 정말로 그랬군요. 얼마나 노력했는지 한번 보자고. 집중력으로 봐야 할 테니까.